네, 안녕하세요. 화랑도 팝업북을 조립해 보겠습니다. 네, 먼저 1번과 2번을 먼저 이렇게 붙일 것인데요. 붙이기 전에 이렇게 녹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에는 양면 테이프를 붙여 주시기 바랍니다. 양면 테이프는 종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딱 붙인 다음에 손톱으로 누른 다음에 쫙 찢으면 쉽게 뜯어지겠습니다. 그 다음에 부속을 이렇게 붙일 때에는 이쪽 면과 이쪽 면이 붙을 때에는 이 중앙에 접히는 선과 내지의 중앙에 접히는 선이 딱 맞아야 잘 접히도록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쪽 먼저 테이프를 떼시고 1번에다가 그대로 붙이실 때 중앙에 접히는 부속의 선과 내지의 중앙의 선과 일치하게끔 맞춘 다음에 그대로 1번만 눌러주게 됩니다. 1번을 그대로 눌러서 붙인 다음에 반대편 부속은 그대로 접어서 테이프를 떼시고 반대편 내지를 그대로 덮어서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말목을 끼울 부속인데요. 이 말목을 흔들 때 힘을 가장 많이 받는 부속이기 때문에 세 겹으로 하는 것입니다. 먼저 구멍을 뚫어 주시고 녹색 부분에 테이프를 붙여 주시고 테이프를 떼신 다음에 접어서 접어서 지지대를 세 겹으로 완성을 하겠습니다. 네, 이쪽에 보시면은 4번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부속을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부속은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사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선으로 되어 있는데 이것을 접었을 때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 이쪽 접으니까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접힌 부분이 이렇게 붙여져야 되는데, 이렇게 붙이는 경우에는, 이게 붙을 경우에는 부속이 이렇게 되니까 맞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쪽 방향으로 접었을 때 이쪽으로 지지대가 기울어지기는 방향으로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붙여주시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붙일 때 아이들이 1mm나 2mm 정도 왔다 갔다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붙여 놓지만은 나중에 말 목을 끼운 다음에 안 맞으면은 떼었다가 접으면서 다시 붙이면은 좀 더 정확하겠습니다. 네, 말 목이 있습니다. 말 목에는 홈이 밑에 하나 위에 하나가 있습니다. 그러면 말 목의 홈에서 양옆에 날개를 그대로 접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쪽에 보시면은 위에 이 사각형이 끝나는 요 부분에 접히는 선이 하나가 있는데 조금 약하게 접혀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한번 제가 접는 것처럼 그대로 이렇게 한번 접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접어 주시고 양옆 날개를 다 접으신 다음에 이 몸에 있는 구멍에 두 번째 홈까지 그대로 밀어 넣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은 접히는 부분 있죠. 처음에 접었던 부분, 이 부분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처음에 붙였던 부분, 접었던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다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시고 떼신 다음에 말 머리를 위로 붙여주시면은 말 머리가 위로 올라가게 되죠. 그 다음에 지지대를 첫 번째 밑에 있던 홈에까지 끼운 다음에 이 윗부분에 테이프를 또 조금만 하겠습니다. 맨 윗부분만. 테이프가 너무 밑에까지 내려와 버리면은 말머리가 움직일 때 이 부속에 부딪힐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끝부분에만 테이프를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부분에 테이프 한 것을 그대로 눌러서 말머리 뒤쪽에 그대로 붙여줍니다. 그렇게 되면은 책을 접을 때 이 지지대가 말머리를 당기면서 안으로 말머리가 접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펼치면은 이 지지대가 말머리를 위로 올리기 때문에 다시 올라오게 되고요. 그래서 앞에서 다시 한번 보여주시면은 접히면서 말머리가 그대로 속으로 들어갔다가 펼쳐지게 된 말머리가 움직이는 이런 작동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부분에 이렇게 두 개의 사각형이 나와 있는 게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양면 테이프를 붙인 다음에 앞에 있는 화랑도와 두 개를 붙여서 이 뒤에 움직이는 것들을 이 앞에 있는 부속으로 가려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쪽에 테이프를 두 개 붙여주시고 6번과 7번에도 테이프를 붙여주시고 두 개의 테이프를 떼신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붙이실 때에는 한쪽 면에만 붙이고 중앙에 접히는 선에 맞춰서 그대로 6번을 먼저 붙여주게 됩니다. 여기 위에 있는 이 크기와 여기 바닥에 붙이는 간격이 같아야 나중에 이게 여기 뒤쪽에 붙는 간격이 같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붙이지 않고 여기를 먼저 붙이고 난 다음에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반대편 쪽도 그대로 눌러서 내지를 눌러서 붙여주게 되면은 앞에 부속과 뒤에 부속이 일치하게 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뒤에 윗부분은 테이프를 떼신 다음에 그대로 이렇게 눌러서 붙이게 되면은 접었을 때 맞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어떻게 붙이냐면은 테이프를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두 개를 다 떼서 붙이는데 어린이들 같은 경우에는 좀 숙달이 안 됐으니까 하나하나 붙이는 걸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쪽에 먼저 테이프를 하나만 떼시고 두 번째 접는 선, 한 개, 두 번째 접는 선을 그대로 접은 상태에서 그대로 접은 상태에서 손으로 잡고 그대로 눌러서 붙이게 됩니다. 이쪽도 두 번째 선까지 누른 다음에 그대로 반대편 부속에 눌러서 붙여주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펼쳐지면서 올라오게 여기가 딱 맞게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설명을 잘못했네요. 두 번째 선까지 아니고 첫 번째 선만 이렇게 잡으신 다음에 첫 번째 선만 잡으신 다음에 그대로 눌러서 붙여주면은 맞겠습니다. 이쪽도 첫 번째 선과 두 번째 선이 있는데 첫 번째 선만 잡은 상태에서 그대로 눌러서 반대편 부속에 붙여주면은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8번과 9번, 8번과 9번 첨성대 부속을 8번을 끼우신 다음에 8번에 테이프를 하신 다음에 9번을 먼저, 여기가 8번이 먼저 되어 있지만은 9번을 먼저 홈에 끼우시고 끼운 거는 빠지지 않게 펼쳐주시고 이 8번을 바닥에다가 그대로 이렇게 붙여도 되겠지만은 요거보다 좀 더 정확하게 붙이는 방법은 이 9번을 끼운 다음에 부속을 그대로 손으로 이렇게 잡는 것입니다. 그래서 손으로 이렇게 눌러서 그대로 잡은 다음에 내지를 그대로 부속하고 이 내지하고 같이 그대로 눌러서 붙여주게 되면은 손으로 바닥에 붙이는 것보다도 더 정확하게 붙일 수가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10번과 11번 테이프를 떼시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10번과 11번을 이렇게 붙일 수도 있지만 이렇게 붙이다 보면은 이쪽 기울기와 이쪽 기울기가 맞지 않아서 접힐 때 이 중앙에 있는 선이 정확하게 접히지가 않고 한쪽으로 기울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중앙에 접히는 선을 내지 접히는 선과 맞춰서 한쪽만 먼저 붙여주시고 반대편 부속은 접어서 붙이는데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 붙이면은 이 부속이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들어서 이 처음에 붙였던 부속도를 속으로 넣고 그대로 손으로 눌러서 붙여주시게 되면은 이쪽과 이쪽이 일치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팝업북 같은 경우에는 조립을 하실 때 다른 부분들은 어려운 부분이 없는데 이 말 머리가 조립하는 순서에 따라서 붙이지 않으면은 오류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접을 때와 펼칠 때 말 머리가 움직이는 것이 포인트가 되겠습니다.